오늘부터 한국 정부가 재외동포의 한국 체류 심사 기준을 강화했습니다. 재외동포들을 대상으로 사증 발급과 체류 심사 시 해외 범죄 경력 증명 서류 제출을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한국어 능력 입증 서류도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모국의 법무부는 이 서류들을 기준으로 법 위반자에 대한 사증 발급과 체류 허가를 불허해 한국 사회의 안전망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단 재외동포 비자를 신청하는 시민권자의 나이가 예순 살 이상이거나 열세 살 이하 또는 국가유공자 및 유족, 재외동포 비자 갱신일 때는 해외 범죄 경력 서류는 면제됩니다. 한국어 능력 서류도 과거 한국어 능력 입증 서류를 제출했거나 한국 국적자인 경우 또 예순 살 이상과 열세 살 이하, 재외동포 비자 소지자로 한국에 삼 년 이상 체류한 경우에는 면제됩니다. 앞서 지난 칠월 법무부가 재외동포 범위를 기존 한국 국적자의 손자녀 삼 세대 인정에서 출생에 의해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했던 사람의 직계비속, 즉 증손자녀까지 확대했습니다. 이에 따라 재외동포의 범위는 확대됐지만 이들이 한국에 체류하기를 원할 경우 체류 자격은 강화하는 셈입니다. 현재 재외동포들의 체류 비자는 동포 방문과 방문 취업, 재외동포와 동포 영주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한편 법무부에 따르면 천구백구십구 년 국내에 체류하는 재외동포 수는 육만 칠천여 명에 불과했는데 올해 칠월 삼십일일을 기준으로 재외동포 수는 팔십구만 육천삼백삼십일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이는 전체 외국인 이백사십일만 사천칠백십사 명의 삼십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들의 국적을 보면 중국이 팔십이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고 미국이 사만 오천삼백삼십오 명으로 두 번째, 우즈베키스탄과 러시아가 다음을 차지했으며 캐나다도 만 육천칠십사 명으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